2005년도 데뷔했던. 근데 살이 많이 쪘어요.
올랐지.
작년보다 더 쪘지 너.
지금이
그치? 또 중간 클립 하면 아마 아는 사람들 있을 거야. 아, 이 노래 하면서. 아, 뭐였지? 너 춤추는 거? 지팡이 들고?
그거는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아.
미소년 같은 순수한 이미지 그리고 뛰어난 가창력으로 데뷔 때부터 주목받아온 가수 김우주 씨가.
들은 이들의 모습이 나타나자 사진을 찍느라 손동작이 바빠집니다.
할 모르겠네요.
주인공인가요?
뭐 주인공은 아니고요. 제가
그대가 보여요. 왜 그러냐면 사랑한다고 말할까, 내가 미안하다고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You are what I waited for. Oh, you make me touch the sky when I'm down. 'Cause when I'm with you, I'm fine. When you go, I'm sad. I like my life with you. Oh, 'cause you're my one love, one love. And I know say lies, you're the one my heart, my heart. You make me feel like I feel crazy when you make me smile, smile. Feel like I can't fly, fly. One love, one love. And I know say lies, I feel crazy.
아, 렌즈 얘 거 보면 돼.
아, 이거.
조그만, 꼬맹이 렌즈.
아, 귀엽다 이거.
어,
이거는 몇만 대 구비한 거야? <laughs>
이거 3만대. <laughs>
네, 안녕하세요. 도봉구주민 구독자 여러분. 네. <laughs> 도봉구 주민의 절친, 네, 김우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본 직업은 차덕후고요. <laughs> 취미로 음악 생활하고 두 번째 취미로 사업하고 있습니다. <laughs>
야, 뭐야, 이거.
그래도 미니
야, 이거 핸드폰 스카이, 야,
이때 이거 이게 그 머리 드는 거 광고 셀카 되는 거 이거 혁명이었잖아.
이게 뭐야, 이거. 아, 어. 아!
이거 이렇게 딱
맞아, 맞아, 맞아.
셀카 되는.
나는 이거 스카이 IM 3100 썼었거든. 얘 카메라 따로 다는 거, 옆에다가.
아, 기억난다.
야, 이거 유물이네.
꺾기
이거 왜 안 버리고 있어?
버릴 필요도 없잖아.
<laughs> 아니, 아니, 여기에 뭐, 이게 뭐, 전 여자친구의 뭐, 첫사랑의 뭐 연락처?
<laughs> 옛날 추억이지, 추억. 아마 과간인 문자들 막 이런 거 있을걸?
어. 아, 그때 당시 주고받았던 문자들?
그때 당시 주고받았던 문자들이
네, 2005년도 데뷔했던. 근데 살이 많이 쪘어요.
올랐지 요즘에.
작년보다 더 쪘지, 너.
지금이 거의 최고치야.
그치? 아, 뭐였지? 너 춤추는 거? 지팡이 들고?
그거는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아. <laughs> 내 흑역사라서.
아, 아.
그런 거 넣지 마라. <laughs>
사무실이 되게 커졌어.
좀 깔끔해졌지?
원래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저쪽으로 길었는데, 사무실 되게 커졌다. 두 배로 늘었네, 두 배로. 와, 다이캐스트는 정리 좀 했는데도 많네. 다 포르쉐네.
포르쉐 100%였는데 BM이 많이 생겼어.
230도 있고, 246도 있고, 246. 다 조그만 차들을 컴팩트한 걸 좋아하는구나, 차도. 다이캐스트들도 모으는 게.
M3만, 거의 M3만 있고. 원래는 포르쉐에 대한 이제 꿈을 꾸면서 포르쉐 모형만 모았었는데 246M에서 내가 G4M으로 이렇게 하다가 하게 됐는데, 좀 더 M을 타고 포르쉐의 꿈은 조금 더 뒤로 미루기로.
너 차 한 대 또 뭐 기추할 거야?
기추는 계획하고 있지.
진짜로? 기추 뭐?
30.
230? 엔진 어떤 거로?
그냥 원래 아무것도 상관없이 쿠비면 된다였는데 그것마저도 바뀌었어 지금.
뭐 202건 상관없이?
그냥 세단이어도 돼.
그냥 30 수동? 아니면 그냥 오토여도 되고.
뭐든 상관없어.
그냥 30? 레전더리에서 나 촬영하려고 그랬잖아.
맞아, 맞아. 근데 그게 희한하게 이렇게 꼬이면서 넘어가지면서 다른 차량도 막 잡히고 뭐가 정신없게 또 이제 흘러온 거지. 같이 찍었어야 되는데
나 짬된 거야?
타이밍이 안 맞았던 걸로.
<laughs> 레전더리 관계자분들 역시 제가 채널을 잘 보고 있는데 저 잘렸나요? <laughs> 아, 요즘에 뭐해? 요즘에.
요즘에 계속 하고 있는 사업 키링하고 열심히 하고 있고.
키링. 근데 뭐 요즘 보니까 뭐 핸드폰 케이스도 하더구만.
그거 이제 준비하고 있어. 아직 오픈은 안 했고 차 그림 그렸던 거 이렇게 넣어서 이런 거를 이제 만들려고 하는 찰나에 아무리 이런 멋있는 그림을 그려서 넣어서 기성품을 만들어 봤자 이 수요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더라고. 오히려 이제 본인 차량들 그려서 넣어주면은 확 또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이제 많다 보니까 솔직히 이게 일러스트로 차를 한 대 그려낸다는 것 자체가 <clears throat> 시간도 많이 투자해야 되고 되게 힘든 일인데 이런 풀 커스텀 원하는 대로 자기 차 그림 넣어주고 원하는 대로 디자인을 해주는 데 있어서 좀 살만한, 대중들이 살만한 금액대 최대한 맞춰서 그걸 오픈을 해보려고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지.
힘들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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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거 R8 샀을 때 이 친구가 이거 만들어준 거거든요. R8용 이제 제가 옛날에 미니 때 이걸 꽂고 다녔는데 997 하리보 때도 꽂고 다녔고 이걸 꽂고 다녔는데 모임 나갈 때 요거 낀 차들 만나지?
그치.
기분 되게 묘하다?
그치.
지금은 이걸 하고 있는데 나중에 슈가맨에서 불러주면은 <laughs> 아니, 누가 아니 인스타그램에 올렸어.
아, 맞아, 맞아.
누가 그 편지 너 라이브 하는 거 어디 너한테 누가 슈가맨 안 나오냐고 그러더라고.
라이브 아니요.
만약에 불러주면은 나올 거야?
아니, 나가기야 나가는 건데, 사실, 나가면 좋지.
어,
나가면 좋은데, 컨디션이 조금 부담스러워.
어, 어, 어. 아, 근데 부르면 나갈 거잖아.
어떻게 해서든 나가겠지.
나갈 때 뭐 이런 거 티셔츠 입고 갈 거야? 이런 거 이게 뭐.
도봉핫 같은 거? 도봉핫 티셔츠.
교봉아 티셔츠? 아, 좋아.
그걸, 그거 입고 나가야지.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 요즘에 노래 불러본 적 있어? 뭐, 노래방이라든지 뭐.
음. 얼마 전에 축가도 불러봤었고 하는데, 지인이.
어, 축가도? 축가, 근데 나 유튜브 봤는데, 또 사랑해 부른 거 있더라고.
음,
11월 달에 결혼하잖아.
음,
근데 내가 알령한테는 내가 허락 받았어.
음, 음.
나 이제 결혼하면은 축가 해줄 수 있어?
아니, 어차피 갈 거니까, 가면은 부르면 되지.
응. 어. 아, 진짜로?
음.
아, 알았어. 내가 준비할게.
영상으로 이거, 그 뭐냐, 이거 증거 남겨놓네.
어. 어, 그러니까, 아예, 어, 아예, 그러면 축가.
<laughs> 딴 말 못하게.
뭐 불러줄 거야?
사랑해 아닐까? 사랑해 제일 많이 아니까 그래도?
아, 그래? 사랑해? 아, 편지는, 이게 가사가, 헤어졌는데, 어.
내용이 안 맞아. 그리고 편지를 부를 거면 헤어졌다가 그날 다시 만나야 돼. <laughs> 다시 뭐,
아, 근데 우리가 자주 헤어져.
아,
어, <laughs> 자주 헤어져.
편지도 괜찮겠.
아, 말만 이러지. 우리 또 끈끈해.
아이, 그 되게 좋아 보이던데?
어, 끈끈해. 네.
영상만 봐도 나도 그 다 챙겨 보는데 그 왜 알팔 사고 이렇게
어, 어, 어.
이렇게 됐을 때 <laughs> 이렇게 됐다가 또
어. 아, 내가 그날 밤에, 응? 나한테 리플로 그러더라고. 아니, 알파를 그렇게 저질렀는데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푸셨어요?
음,
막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알잖아.
음.
어? 제가 또 코가 괜히 큰 게 아니거든요. <laughs> 아니, 알렉스 형이랑 서로 그랬어. 우리는, 응? 아니, 내 유일무이하게 아는 연예인분들이 딱 두 명밖에 없어. 알렉스 형이랑 너.
아령이랑 나?
어, 너밖에 없어.
아니 나보다 너가 더 연예인이지. 나는 뭐.
아니야, 내
아니 네가 그렇게 소개했잖아. 본업이 차도 크고 <laughs> 취미가 가수라고.
아, 알렉스 형도 그렇게 소개했어. 본업이 M3 덕후라고.
아,
그래도 가끔 나 너 노래 들어.
그러니까.
어, 멜론으로.
음, 음.
그 노래 이렇게 들어주면은 좀, 뭐 좀 오나?
그치, 뭐, 집계는 되지.
아, 진짜?
응. 내가 쓴 노래면 저작권, 실연권이란 게 있어. 실제로 연주한 사람들.
그러니까 보컬이나 그 곡에 뭐 피아노 평으로 피아노 친 사람이든, 근데 진짜 실제로 이제 연주한 사람들한테 돌아가는 분기별로 또 정산이 되는 게 있지.
오, 그래.
응.
어쨌든 내가 들어주면 도움이 된다 이거지?
도움이 되지. 단 10원이라도 더 들어오면 들어오겠지.
아, 진짜로?
응.
그런 계좌가 따로 있어?
그렇지.
어, 진짜?
거기로 들어오지.
어, 들어와?
응.
많이 들어와? <laughs> 아, 내가 너무 전곡을 찔렀나?
많이, 많이, 많이 들어올 때도 있었지.
어, 진짜?
그리고
일본에서는 지난 8월의 쇼케이스 이후.
내가 요즘에 뭐 발표를 안 한 지 오래된 거는 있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뭐 노래방들한테도 부르나 봐.
어, 그치. 어.
유무선 뭐 전송료 뭐 그다음에 뭐 단란주점 노래방 이런 식으로 해서 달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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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적나라하게 딱 이게 떠 있어.
아, 노래방. 어, 정산이 이렇게 뜨는구나. 아,
근데 그래도 꾸준하게 노래방에서 몇만 원씩은 나오더라고.
어. 음.
역주행이라는 게 있잖아.
아, 역주행. 슈가맨을 역시 노리네.
그런 거
아, <laughs> 슈가맨을 노리네.
그런 게 그런 게 한번 좀 있을 법도 한 노래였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되더라고.
어?
된다. 이게 원래 안 됐었거든.
어, 아, 이거 나오면 안 돼요. 어, 번호판 나오면 안 되겠다. 이거 원래 시트는
왜 피아 인증인데 왜 뭐라 그러는 거야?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아, 근데 실내는 진짜 죽인다.
음, 진짜 컴팩트하지.
아, 죽인다. 아, 씨, 어? 아, 여러분들. 그쵸. 이게 차죠, 이게 차. 아, 죽인다.
너무 흔드는데?
아, 죽인다, 이거.
<laughs>
어? 좋다. 이거 핸들도 이번에 한 거지.
처음에 갖고 와서 얼마 안 있다가 했지.
아,
타고 다니면서 느끼는 거는 솔직히 후회는 0.1%도 안 해.
음, 음. 아, 그럴 것 같아. 이게 완전 46하고 또 다른 맛이잖아.
완전 다른 맛. 그러니까 엔진은 어차피
완전 롱 노즈에다가 숏 덱에다가
그렇지. 또 오픈되고 차 작고
거기다가 똑같은 엔진을 들어가는데 무게는 훨씬 더 가볍고.
그렇지.
엔진룸 보소. 여러분들 이게 이제 S54 S54 엔진, 그 명품 엔진이라는.
S50.
근데 얘가 또 되게 재밌는 게 북미형 S54들하고 이게 그러니까 유럽형 S54하고 또 출력 차이가 좀 있더라고.
출력 차이가 이게 일단 배기 라인 자체가 틀려. 미국이
다시 사랑한다고 말할까. 아, 이것도 또 그거 되나?
아니 네가 부른 거 괜찮을 거야.
음원 또 그거 되나? <laughs> 자, 다음에 요 차는 브레이크 로토 오면은 한번 타고요.
이거는 이 타보는
네. 여러분들 다음에 이 친구가 아까 들었죠? 여러분들이 멜론이나 벅스에서 노래를 들려주면은 다 돈이 10원씩이라도 단돈.
그것보다 솔직히 말해서 키링 하나 더 사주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쿄다이, 예, 이거 한번 링크 들어가서 키링 사주세요. <laughs> 다음에 봐. 갈게.
조심히 저거 빨리 가서 자. 여러분들 다음에 이 친구 차 저거 타고 한번 영상 한번 또 다시 찍으러 올게요.
차 타는 걸로 다음번에는 하자.
들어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아, 저걸 봐야 되지? 계속 나 이걸.
그러니까.
<laughs>